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저 뒤에 지금 여- 등이 보여요, 선생님, 연등이?
그렇죠. 이제 초파일이 오죠. 좀 있으면요.
네네네네. 이게 작년에 그 연등 발언 하신 분들 등이잖아요.
네, 예, 그렇죠.
어, 올해도 이제 새, 초파일 다가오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올해 초파일 날 연등 밝히실 분들을 저희가 좀 안내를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렇죠. 이제 제가 매달 매달 몫을 잡아서 기도 발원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음, 네네.
워낙 제가 이제 몫이라는 걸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누구한테 어떻게 비느냐에 따라서 그만큼 내가 원하는 것, 뜻하는 게 빨리 이루어지기 때문에 음력으로 사월에 초파일이 안 좋은 액살 같은 경우는 관등으로 막는다는 얘기가 있어요.
음, 음,
어, 그만큼 안 좋은 게 걷어진다고 하면은 좋은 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거고, 거기에 신령님 전후로의 덕이 되든가 부처님의 덕이 같이 들어온다고 하면 더없이 좋은 수가 생기는 거죠.
음, 네네네. 음, 음. 더군다나 올해 같은 경우는 윤달이 있는 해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올해 윤달이 조금 안 좋은 기운들이 있어서 좀 걷어낼 것들이 좀 있잖아요.
네. 저는 제일 중요한 게 건강이라고 생각을 해요. 금전이 아무리 많아도 건강을 잃어버리면 그 금전이 그냥 종이 조각이랑 똑같아.
음, 내가 못 쓰면 뭐 있으나 마나지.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건강이 최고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래야지 건강해야지 내가 일도 기약을 할 수가 있고 돈을 벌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앞전에 저희 영상에서도 선생님이 그 점집에 왔을 때 건강 얘기 나오면 그 명심하라는 말씀도 하셨고 또 운세 볼 때도 건강 얘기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렇죠. 이제 건강 부분 자체가 사주를 보면은 건강 얘기를 다 해주진 않아요.
음,
하지만은 해운년으로 들어왔을 때 몸수로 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부분들은 건강을 좀 특히 조심을 해야 된단 말이죠.
아, 그쵸, 그쵸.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건강이 첫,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재물 문서고요.
음,
마지막이 이제 우리들이 지긋지긋 하시는 인해바람. 어, 인충살, 사람하고 부딪히고 아니면은 내 가족 간에 부딪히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물론 등을 다는 이유 자체가 내가 원하는 바 뜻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신령님 전후로 부처님 전후로 정성을 들인단 말이죠.
음, 네. 음, 네.
그렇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물론 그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는 우선에 건강의 바람, 금전의 바람, 인의 바람까지 걷어져야지 원하는 것만큼을 성취하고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저희가 또 등불 그러면은 좀 이렇게 어두운 캄캄한 세상의 길에
그렇죠. 우리 애들이 초발원을 하고 연등을 켜는 이유가 뭐겠어요? 내가 가는 길에 불을 밝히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 어떤 사람들은 기회가 있어도 기회를 잡지를 못해.
음.
이게 나한테 기회가 왔는지 안 왔는지를 모른다는 거죠. 하지만은 초파일에 등불을 밝힘으로써 지혜의 문이 열리는 거고, 어떻게 보면 안 보이는 눈 자체가 떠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등을 밝힘으로써 내가 가는 길 자체에 환하게 비춰준다면 더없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래서 좀 안 좋은 걸림돌은 피해 가시면 되는 거고, 앞에 놓여있는 뭐 금전복이나 이런 것들, 어, 기회는 잡으실 수 있게.
그럼요. 금덩이 있으면 주워야지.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어디다 불을 밝히느냐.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초파일의 등에 대해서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
음,
그냥 뭐 물론 부처님 전으로다가 등을 켜는 자체는 내 업장을 소멸을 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없는 금전에 없는 시간을 쪼개서 하는 거란 말이죠.
네. 그쵸. 네.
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 뜻하는 게 그만큼 빨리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그만큼 등을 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만큼 내가 얼만큼 누가 빌어주냐가 중요한 거죠.
음.
누군가가 나를 이렇게 진짜 열심히 빌어준다고 하면 내, 나만 진짜 잘하면 되거든.
네네네. 든든한 백이 있는 거죠.
네.
근데 저희가 그 등이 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이제 작년에도 내가, 제가 얘기를 해드렸는데, 어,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일 년 등이 있죠.
음, 일 년 동안 계속 빌어주시는 등.
예, 계속 이제, 예, 등을 켜드리고, 제가 이제 뭐 산천기도 갔을 때나 용궁기도 갔을 때나 축원이나 매달 초하루마다 축원을 해드리고 있거, 있거든요.
네. 네.
그런 다음에 많은 분들이 영가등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
음, 네네네.
어, 이번에도 제가 이제 본향기도를 갔다 왔잖아요. 전국 본향기도를 갈 때 막 문의를 좀 많이 받았어요. 게다가 올해 자체가 윤년이고 윤달이 좀 껴있기 때문에, 어, 조상님 전후로다가 뭐 천도제라든가 진오기라든가 그런 부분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금전 때문에 힘들다라는 얘기가 많으셔. 근데 이제 저는 꼭 천도제만이 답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살아있는 사람한테만 등불을 밝힌다는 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돌아가신 내 조상님 자체에서도 가는 길 자체에 등불을 밝혀준다고 하면 그만큼 가시는 길 자체가 조금 편안해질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 년 중에 초파일날 영가등을 켜고 또 백중 때 조상님을 대우해준다고 하면 그만큼 조상님한테도 좋은 일이 생기는 거고, 그거를 해주는 자손한테도 그만큼 덕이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음, 맞아요. 영가등 같은 경우 뭐 부모님도 괜찮고 또는 가까운 지인이나 친구분들도 좀 불 밝혀드리고 싶은 분은 영가등 한번 밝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요.
알겠습니다. 근데 아까 그 일 년 등 말고 또 있잖아요, 선생님.
어, 일 년 등이 있고요. 사업 등이 있어요. 사업, 제가 보기엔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사업 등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달 등이 있어요.
아, 예.
초파일 한 달 키는 한 달 등이 있고, 그 다음에 요즘에는 어, 시국이 힘들면은 왜 이렇게 연인들도 힘든지 연인 합의등도 있고.
그리고 이제 가족들을 빌어주시는 그 가족등도 있잖아요.
네, 예.
네네네. 저희가 또 이제 올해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초파일이 다가오는데 영상 참고하셔서, 그다음에 또 저희가 안내 나가니까 커뮤니티 공지 확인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연등 밝혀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수당이었습니다.